어, 주일부터 시작된 또 새로운 이 한 주간의 삶 속에서도 우리 각자의 삶터에서도 하나님의 은혜로 충만한 한 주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 최근 지난 몇 주간 개인적으로 참 스스로에게 여러 가지 질문이 많았던 어, 주, 어, 주, 몇 주간의 시간들을 보내었습니다. 늘 어, 하나님 앞에서 또 성도들 앞에서 태연하게 또 의연하게 목회를 하려고 하지만 솔직한 심정으로는 목회의 경험과 연륜이 더 쌓일 때마다 목회라는 것이 더 두렵고 또 겁이 나는 것이 바로 목회인 것 같아 여러 가지 많은 생각에 잠겼던 몇 주간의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렇게 고민을 하고 있던 하나님이, 아, 그리고 고민하고 있던 저에게 하나님께서 두 가지의 솔루션을 주셨습니다. 첫 번째 저에게 주셨던 그 목회에 대한 솔루션은 어, 정확히 작년 한 이맘때쯤 한국에서 제가 모 교회로 자랐던 부산의 수영로 교회라는 곳이 있는데 그곳에서 작년 이맘때쯤에 소천하셨던 그 정필도 목사님이라는 어, 저의, 저에게는 저의 목사님이었던 그 목사님이 생각이 났습니다. 저에게 복음을 들려주셨고 또 저에게 제자 훈련을 알려주셨고 또 저에게 세례도 주셨고 또 목회자가 된다고 했을 때 누구보다도 기쁘게 여기시고 저를 격려해 주셨던 목사님이셨는데 그 목사님께서 작년 이맘때쯤 임종을 앞두시고 어, 정말 이렇게 생사로 오가는 그 와중에 갑자기 기력이 회복되시고 어, 짧은 시간 기력이 회복되셨는데 그 시간에 기도하셨던 그 영상을 어, 제가 본 기억이 있습니다. 그때 마지막까지도 교회와 또 가족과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와 이 복음의 사명을 위하여서 평소에 하시던 대로 마지막까지도 그렇게 기도하시던 그 목사님의 마지막 그 임종 앞둔 그 유언과 같은 그 기도를 들으면서 야, 어떻게 죽음 앞에서까지도 저렇게 한결같이 주의 종으로서의 삶을 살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갑자기 그 목사님의 유언 기도가 생각나면서 지쳐있던 제 가슴이 다시 뛰기 시작했습니다. 또 하나의 솔루션은 바로 오늘 본문 이 설교를 준비하면서 이 사무엘 사사를 바라보면서 하나님께서 저에게 참 많은 위로를 주셨습니다. 사무엘을 통해서 조금은 답답하고 지쳐있었던 저에게 앞으로 나아가야 될 그 삶의 방향성과 목표를 배울 수 있게 하셨습니다. 오늘 이 아침에 사랑하는 성도님들에게도 그러한 은혜가 동일하게 주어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앞서 제가 언급했던 두 인물, 그 정필도 목사님이라는 분과 이 또 사무엘 사사 사이에는 한 가지 분명한 공통점이 있습니다. 그 공통점은 무엇이냐면 두 사람 모두가 확실한 것에 헌신하는 삶을 살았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확신한 것에 우리는 헌신하는 삶을 살 수 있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십이 장은요, 이스라엘의 마지막 사사였던 이 사무엘이 이스라엘의 처음 세워지는 초대왕 사울에게 소위 그 리더십의 바톤을 넘겨주는 그러한 상황에서 고별 설교를 하고 있는 어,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여러분, 사무엘은 자신의 인생을 쭉 회고하면서 자신이 어떤 것에 확신하였고 또 그 확신한 것에 대해서 어떻게 자신은 헌신하는 삶을 살았는지에 대해서 설교하고 있습니다. 오늘 아침 본문을 읽는 저와 여러분에게도 이러한 분명한 확신과 헌신에 대한 결단이 일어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무엘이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그의 전 삶을 돌아보면서 회고하면서 말하고 있는 첫 번째는 무엇이냐면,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이 시간과 환경에서 자신의 소명을, 소명에 있어서 최선을 다하는 삶을 자신은 살아왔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저와 여러분에게 그러한 삶에 대해서 안내하고 있습니다. 지금 사울이 이스라엘의 왕으로 즉위한다라는 것은요, 반대로는 사무엘에게 있어서는 이제는 그 전면에서 자신은 물러나게 된다라는 것을 의미했습니다. 여러분, 물론 이제 앞으로 있을 그 정황들을 우리가 볼 때 사무엘이 완전히 물러났다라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잘 아시는 대로 이후에도 사무엘은 제사장직과 선지자 역할은 계속해서 수행해 나갔습니다. 그래서 지금 그가 지금 고별 설교를 하면서 물러나겠다 하는 것은 다른 부분이 아니라 바로 이 사사직에서의 은퇴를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즉 사무엘은 사울이 이스라엘의 왕으로 즉위하였기 때문에 이제 정치적인 그 통치권을 사울에게 다 맡겨버리고 자신은 이제는 제사장직과 선지자직만 전념하기로 이제 결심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대단히 대단히 중요한 결단이었습니다. 사실 이스라엘 백성의 요구에 의해서 왕정 시대가 시작되어지고는 있지만 사무엘은요, 여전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존경받는 자, 그리고 이스라엘 안에서의 큰 막강한 영향력을 가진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만약 계속해서 사무엘이 그런 정치적 영향력을 행사했다면 아마도 사울은 분명 왕으로서의 그 자신의 역할을 소신껏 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사무엘은 사울에게 길을 열어주고 자신은 이제는 일선에서 물러나겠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그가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주신 그 소명에 대한 확신, 그리고 그 확신에서 나오는 헌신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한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사무엘은 이스라엘의 선지자, 제사장, 사사라고 하는 삼중직을 부름, 부름을 받았지만, 삼중직으로 부름을 받았지만 하나님께 왕으로서의 부름을 받지는 않았습니다. 그래서 사울에게 기름을 부어서 왕으로 세우는 것까지가 자신의 소명임을 그는 알았던 것입니다. 마치 세례 요한이 예수님의 오실 길을 예비하면서 예수님이 오시자 그는 흥하여, 흥하여야 하겠고 자신은 쇠하여야 하겠다라고 말했던 그 고백과 같이 이제는 조용히 자신의 자리에서 물러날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 각자에게 주신 분명한 소명과 자신이 지켜야 할 자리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그 소명에 대한 헌신을 하기 위해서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나에게 허락되어져 있는 시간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아침에 이 눈을 뜬 저와 여러분에게는 또 한 번 우리에게 주신 그 소명을 다할 수 있는 시간이 주어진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에게 하나님이 주신 소명은 무엇입니까? 그리고 여러분은 그 소명을 위해서 지금 사무엘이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처럼 자신에게 주어져 있는 그 시간이 주어진 그때까지 최선을 다하는 그런 삶을 살아가고 계십니까? 두 번째, 사무엘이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은 그는 하나님께 대한 신실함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절 말씀 우리 한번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이제 왕이 너희 앞에 출입하느니라. 보라, 나는 늙어 머리가 희어졌고 내 아들들도 너희와 함께 있느니라. 내가 어려서부터 오늘까지 너희 앞에 출입하였거니와. 이 절에 이 사무엘의 고백처럼 사무엘은 어려서부터 어머니 한나의 서원과 함께 평생을 하나님을 위해서 지금까지 살아왔습니다. 한평생 신실하게 하나님께 충성된 사람으로 살아왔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는 비록 두 아들이 잘 아시는 대로 죄를 범하기는 했지만 자신은, 적어도 사무엘 자신은 한순간도 하나님 앞을 떠나거나 하나님의 뜻을 거스른 적이 없었습니다. 늘 하나님 앞에 신실한 사람이었습니다. 여러분, 성경 그 어디를 찾아봐도 사무엘이 하나님 앞에 범죄했다라는 기록은 나오지 않습니다.
마치 이러한 사무엘이 마음을 잘 담고 있는 것이 있는데, 여러분 시편 칠십일 편 십칠 절부터 십팔 절, 여러분 이 기도문을 꼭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시편 칠십일 편 십칠 절부터 십팔 절의 말씀에 보니까 이런 고백이 있습니다. 하나님이여, 나를 어려서부터 교훈하셨으므로 내가 지금까지 주의 기이한 일들을 전하였나이다. 하나님이여, 내가 늙어 백발이 될 때에도 나를 버리지 마시며 내가 주의 힘을 후대에 전하고 주의 능력을 장래의 모든 사람에게 전하기까지 나를 버리지 마소서. 이 시편 고백이 누구의 고백인지는 모르지만 적어도 오늘 본문에 나오는 사무엘의 고백과 아주 흡사하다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그는 어려서부터 하나님의 말씀을 배웠고 그리고 예배했고 그 예배한 것에 대해서 끝까지 지금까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르치며 교육하며 그러한 삶을 살아왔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늙어 백발이 되어 후대의 모든 사람에게 하나님을 전하기까지 하나님 나를 버리지 마시고 나를 사용해 주십시오 라는 그런 기도가 저와 여러분에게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의 기도 가운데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 앞에 내가 죽는 날까지 하나님, 하나님께 쓰임받는 존재가 되고 싶습니다 라는 그러한 고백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신앙생활을 하면서 가장 암적인 입술의 고백이 있다면 그것은 바로 이런 것입니다. 나도 뜨겁게 신앙생활을 해봤다라는 것입니다. 나도 한때는 다 해봤다라는 것입니다. 나도 제자 훈련 받을 때는 뜨겁게 다 해봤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해봤다, 그럴 때가 있었다, 그렇게 했었다, 다 이렇게 과거형으로 말하는 것만큼 신앙생활에 암적인 말이 없습니다. 이 말이 반증하는 것은 지금은 그렇지 않다라는 것이죠. 내가 만약 지금 하나님께 온전히 헌신하고 있지 않다면 여러분 스스로에게 이렇게 한번 질문해 보셔야 됩니다. 내 안에 내가 이렇게 헌신하지 않고 있는 이유는 혹 내 안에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확신이 없기 때문은 아닌가? 왜냐하면 확신이 있는 사람은요, 여러분 반드시 헌신하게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신자의 삶에 붙들 수 있는 확신의 말씀이 없다면 여러분 그것만큼 비참한 것이 없습니다. 내가 믿는 자로 살아가면서 내가 붙들 수 있는, 확신 있게 붙들 수 있는 그 말씀이 없는 것만큼 비참한 것이 없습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삶은 어떻습니까? 확실하게 붙들며 나아갈 수 있는, 그리고 그 붙든 말씀으로 인해서 헌신할 수 있는 그러한 것이 저와 여러분에게 있으십니까?
마지막으로 세 번째로 사무엘은 우리에게 이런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신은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인정받는 삶을 살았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삼 절 한번 보실까요? 내가 여기 있나니 여호와 앞과 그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 앞에서 내게 대하여 증언하라. 내가 누구의 소를 빼앗았느냐? 누구의 나귀를 빼앗았느냐? 누구를 속였느냐? 누구를 압제하였느냐? 내 눈을 흐리게 하는 뇌물을 누구의 손에서 받았느냐? 그리하였으면 내가 그것을 너희에게 갚으리라. 사무엘이 마치 법정 앞에서 스스로를 대변하듯이 결백함을 주장하면서 당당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자, 내가 여기 있으니까 한번 해볼 수 있으면 나를 비판해봐라 라고 당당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사무엘의 이 당당함이 어디에서 나온 것입니까? 바로 그 근거는 하나님 앞에서 스스로가 보기에도 자신은 투명하게 깨끗하게 살아왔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의 말에서 가장 핵심은 뭐냐면 그는 무엇보다도 물질에 있어서 자신은 투명한 삶을 살아왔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아마도 당시에 리더급에 있는 지도자들이 이 물질에 있어서 다들 부정적인 삶을 살아왔기 때문에 아마 이렇게 말씀을 했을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사람 앞에 하나님의 사람인 이 사무엘이 자신은 물질에 있어서는 투명한 삶을 살아왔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성경에서는 이 물질에 있어서 온전하지 못해서 하나님 앞에 버림받은 인물들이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잘 아시는 대로 여호수아에 나오는 아간이나 아니면 가룟 유다나 초대교회의 아나니아나 삽비라 같은 그러한 사람들이었습니다. 반면에 하나님께 쓰임받았던 사람들은 다 공통점이 있는데 다들 그 모든 사람들이 이 물질의 시험에 있어서 통과한 자들이었다라는 것입니다. 모세도 그랬고 사도 바울도 그랬고 베드로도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지도자로 쓰임받기 위해서는 모두가 이 물질의 문제에 있어서 깨끗했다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물질에 자유한 사람을 들어서 쓰시는 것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물질에 깨끗한 사람이 사람에게 존경을 받게 되고 물질에 깨끗한 사람이 하나님께 온전하게 쓰임 받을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또한 사무엘은 하나님 앞에 그렇게 자신이 인정받았을 뿐만 아니라 중요한 이야기를 하는데 이스라엘 백성들, 즉 사람 앞에서도 자신은 부끄러움 없는 삶을 살았다라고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사, 사무엘이 이런 청렴 결백한 삶을 사는 자가 될 수 있었던 것은 그는 하나님 앞에서 온전한 삶을 살듯이 사람 앞에서도 온전한 삶을 살았기 때문이었습니다.
여러분, 디도서 이 장 칠 절에서 팔 절의 말씀에 보니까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범사에 내 자신이 선한 일에 본을 보이며 교훈에 부패하지 아니함과 단정함과 책망할 것이 없는 바른 말을 하게 하라. 이는 대적하는 자로 하여금 부끄러워 우리를 악하다 할 것이 없게 하려 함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도의 삶은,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성도의 삶은 사람에게도 칭찬받는 삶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이것은 우리가 절대로 포기해서는 안 되는 그리스도인의 특징적인 삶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사무엘은 하나님 앞에서 인정받았던 것과 같이 백성에게도 인정받는 자가 되기 위해서 노력해오는 삶을 살아왔습니다. 여러분, 성도는요, 반드시 사람에게 칭찬받는 존재들이 되어야 됩니다. 그것은 가식이 아니라 정말로 성경이 우리에게 말하고 있는 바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에게만 인정받으면 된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뭐 잘 아시는 대로 유명한 영화에서 그런 장면이 있죠. 살인을 저지르고도 하나님, 하나님이 나를 용서해 주셨기 때문에 피해자의 그 동의와는 상관없이 자기는 이미 인정받았다, 용서받았다라고 말하는 그런 어리석은 말을 할 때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앞에 인정받는 것과 같은 동급으로 우리는 사람에게도 인정받기 위해서 노력하셔야 됩니다. 그것은 다시 말씀드리지만 어떠한 가식적인 것이 아닙니다. 성경에 우리에게 분명히 가르쳐주고 있는 가르침입니다. 너희가 너희, 나의 제자인 것은 너희의 착한 행실을 통하여 너희가 내 제자인 것을 알리라. 예수님 분명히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초대교회 성도들도요, 하나님에게 인정받았을 뿐만 아니라 우리가 초대교회 기사의 내용들을 보면은 모든 사람들에게 칭찬받는 자들이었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럴 때 구원받는 자들이 날마다 더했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반드시 우리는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 칭찬받는, 인정받는 사람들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사무엘이 우리에게 오늘 그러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자신에게 주어진 이 사명을 완수하면서 사울에게 바톤을 넘기고 있는 이 사무엘의 모습 속에서 여러분, 마치 이 바톤을 넘기는 그 대상이 사울이 아니라 저와 여러분인 것처럼 우리가 이 말씀을 좀 받아 누렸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시간과 그 환경 속에서 자신에게 주어진 소명에 최선을 다했던 사무엘의 모습과 같이 오늘 나에게 주어져 있는 이 시간 속에서 하나님이 맡기신 그 소명에 최선을 다하는 삶을 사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둘째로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여러분 신실한 삶을 사셔야 됩니다. 조금 섬기다가 멈추고 조금 하다가 그만두는 것이 아니라 끝까지 죽는 날까지 하나님 앞에 신실한 삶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인정받는 삶을 사십시오. 그리고 사람에게도 인정받는 삶을 살아가기를 소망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욕심을 가지고 내가 하나님께 인정받고 사람에게도 인정받는 그리스도인이 되겠다, 그러한 삶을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라고, 이러한 모든 것이 오늘 이 말씀 속에서 얻는 확신과 또 헌신으로 이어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한번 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